아, 자가격리 <coughs> 이틀 차인데요. 지금 아, 어제 밤새 <coughs> 목이 너무 아파서 잠을 좀 설쳤어요. 오한은 되게 많이 사라졌는데 목이 지금 많이 부었는지 침 삼킬 때마다 아파서 좀 많이 잠을 설쳤습니다. 아, 오늘 하루 좀 힘들게 넘어갈 것 같은데 그래도 먹을 거 잘 먹고 지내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잠 많이 잘 것 같아요. 첫 끼는 항상 <coughs> 죽입니다. 비비고. 아, 어젯밤에 목이 아파서 잠을 설쳤더니 좀 더 자고 지금 열두 시에 첫 끼 먹고 있어요. 아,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거 다 먹고 싹 집안 청소 좀 하려고요. 아, 생각해보니까 어제 병원 갔다 온 이후로 집에만 있었는데 한 번도 환기를 안 시킨 것 같아요. 좀 열어주고, 아, 환기하고 이제 설거지랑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. 집이 개판이에요, 개판.
집안 청소 싹 다 마치고 어, 샤워도 하고 조금 이제 티비 보면서 쉬려고 합니다. <coughs> 아, 근데 아직 목이 좀 안 좋아서 좀 아프네요. 근데 새벽보다는 훨씬 나아졌어요. 근데 <coughs> 조금 아픕니다. 아, 뭐하지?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메뉴는 진비빔면, 배삼에 무쳐 신상품입니다. 진비빔면 배삼에 무쳐. 제가 이 광고 촬영 현장에 일을 하러 갔었습니다. 근데 이선빈, 정은지, 한선화 씨가 모델이었고 어, 실제로 봤는데 다들 이쁘시더라고요. 다들 술꾼 도시여자들 보셨어요? 그 컨셉으로 찍었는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씨에프로 나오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발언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촬영장에서 되게 화기애애하고 재밌게 찍었습니다. 제가 오뚜기에서 직원으로 있다가 오뚜기 광고 촬영 현장은 알바도 해보고, 자, 마지막은 오뚜기 광고 모델이다. <laughs> 자, 두 개. 맛있겠죠? 아, 오늘 저녁 메뉴는 오뚜기 진비빔면과 어제 시켜먹은 처갓집 슈프림 치킨 남은 거 두 개 <coughs> 해서 저녁 먹겠습니다. 역시 먹다 남은 치킨은 국물.
다행히 아직 미각을 잃지 않음. 면치기.
그리고 엄마는 내 질투의 대상이었다. 엄마는 늘 차려입고 그게 당연해 보였다. 그렇게 태어난 사람처럼.
아.
그런데.
조명 지금 켰는데 조명 바꿔볼까요? 이게 저한테 제일 잘 맞는 조명인데. 기영이 안녕하세요. 어, 정철 안녕하세요. 이틀차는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. 몸이. 저녁에는. 새벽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